어려운 주식 쉽게 풀어드리는 최교수입니다. 자, 한동안 시장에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엠알오 사업이 있었죠. 이 조선 삼 사의 새로운 성장 동력원이라고 잔뜩 기대에 부풀었었는데요. 이 부분 실제 수혜주가 따로 있었습니다. 독도함부터 고속 상륙정까지 엠알오 사업을 싹쓸이를 하면서 이를 레퍼런스 삼아 미 해군 연간 이십 조 시장까지 넘보게 된 급등이 임박한 종목입니다. 딱 이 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영상은 절대로 스킵 없이 집중을 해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 관련 종목 이 조선 기자재의 보너스 트랙까지 안겨드리니까요. 절대로 이 내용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장 시작 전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쓰리빌리언이 나갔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차이 커뮤니케이션을 공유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에스지 글로벌까지 모두 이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는데요. 텔레그램 보시면 십이월 십칠일 오늘 날짜 이렇게 눌러지는 게 확인이 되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당장 어제 큰 수익 안겨드렸던 엑스게이트와 에이럭스까지 포토샵이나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전에 아침 단타 종목 보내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꾸준한 수익이야말로 이 손실 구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편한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은요, 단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단순히 이 종목명만 공유를 해드리면 어리둥절한 나머지 제때 대응을 하지 못하실까봐 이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나가고 있죠. 자, 많은 분들이 국어를 잘한다고 착각을 하시지만 수능 국어, 영어 수학보다 만점이 어렵습니다. 자, 챗 지피티가 이제 구십칠 점 거의 만점에 다가서는 사람보다 똑똑한 강인공지능 싱귤래러티가 멀지 않았습니다. 자, 이 쓰리빌리언은요, 이 에이아이 의료진단 서비스를 하는 업체입니다. 해외 매출이 칠십 퍼센트에 이르고요. 미국 기업과 손을 잡고 북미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희소질환 진단 시장에 진출을 한 기업으로서 희귀 유전 질환에 대한 진단에 특화되어 있는데요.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 유전체에서 발견되는 유전 변이를 판독하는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 희귀 유전 질환 치료제는 이 높은 보험약가 책정과 풍부한 연구 지원이 특징인데요. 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될 경우 칠 년간의 시장 독점권과 연구비 지원, 세금 감면, 신속 심사 등의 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매년 이백에서 삼백 개의 새로운 희귀질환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 환자의 삼십 퍼센트는 진단만 해도 무려 오 년 이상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억 사천만 달러에서 이천삼십이 년에는 무려 십억 사천만 달러, 이조에 가까운 거대 시장으로 성장을 할 전망인데요. 자, 아침 시가 육 점 육칠 퍼센트로 출발, 고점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이십 퍼센트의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첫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아침 장전에 보내드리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 차이 커뮤니케이션이 되겠는데요. 이전 트위터죠. 일론 머스크의 X의 공식 대행사이면서 테슬라 급등에 따른 관련 수혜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X는 트럼프도 자주 이용을 하는 곳으로 이 관련 정치 테마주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차이 커뮤니케이션 아침 시가 삼 점 칠 퍼센트로 출발하고 고점이 십육 퍼센트로 무난하게 십 퍼센트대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도 계속해서 일 분 일 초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는 말씀 자주 드리는데요. 정말로 제가 지난 영상, 지난 추천으로 자랑질만 하는 게 맞습니까? 당장 오늘 아침에도 준비된 급등주 베스트 쓰리 올려드리면서 천사백 분이 넘게 시청을 해주셨어요. 여기 댓글을 보시면 어제 추천 종목 떨어졌다고 속상해 하시는 내용. 자, 물론 저도 추천 종목이 몇 시간 되지 않아서 평가를 받기 때문에 상당히 떨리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리뷰를 올려드릴 때 실제 타이밍에 있어서 이 마지막까지 이 삼십 분 봉을 활용했을 때 한 번 더 이 종목을 걸러내는 실전에서 너무나 중요하지만 이 다른 영상에서는 아무데도 가르쳐드리지 않는 저만의 매매 기법까지 다 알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물론 이렇게 편들어주시는 댓글을 보면 힘도 나지만 당연히 제가 조금 더 집중해서 좀 더 수익률 높은 종목으로 안겨드리는 게 맞는 얘기겠죠. 자, 이 차이 커뮤니케이션도 바로 어제 십육 일 장 시작 전에 올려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어제 하루 이 변동성을 축소하면서 이 파란색 급등 라인에 힘이 응축이 됐기 때문에 하루 건너뛰고 오늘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아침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에 한 번 더 추천을 해드린 것이죠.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나중에 영상으로 뒤늦은 정보 절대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 자, 그런데도 이 소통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과 수익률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생업에 바쁘시고 정보를 얻기 힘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에 있어 가장 절대적인 게 뭡니까? 바로 타이밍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을 맞추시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죠. 자, 그래서 제가 뭘 해드리고 있습니까? 알람만 켜놓고 계시면 제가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부터 이 소통방에 한 주라도 갖고 계시는 종목들, 특히 제 영상에서 매매를 결심하셨던 종목들은 이 소통방에서 함께 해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실제 아침에 이 차이 커뮤니케이션 단타로 수익 보셨던 분들이 하트도 눌러주시고 엄지척도 눌러주셔서 제가 이 맛에 더욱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에스지글로벌이었습니다. 자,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정치 테마주로 돼 있는데요. 자, 사실 제 가장 약한 포인트가 이 대선 이 후보 관련주이긴 합니다. 차라리 실체가 있는 정책주들, 이 저출산 대책 등으로 주말 특집 올려드리고 이 유아용품 관련주들이 평균 삼십 퍼센트대 수익을 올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현재 이 에스지글로벌은요, 자동차 부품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거보다 이 에스지글로벌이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고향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이유로 종목을 추천해야 된다라는 것이 좀 서글프긴 하지만요. 어떻게든 수익 올려드려야죠. 자, 시가 사 점 칠오 퍼센트에 출발을 해서 고점이 이십오 점 사이 퍼센트, 무난하고 짭짤하게 이십 퍼센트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침 세 종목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매매만 잘 따라 하셨으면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었겠죠? 자, 시청자분들, 이 선택은 누구에게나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수익이 정말로 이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구간 벗어나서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하루라도 먼저 빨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 좀 챙겨 가시란 얘기인데요. 당연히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달라고 무료로 운영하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의 특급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하죠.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오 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자, 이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이 있죠. 자, 이렇게 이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서요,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모든 혜택 다 가져가시고 이 최교수 비서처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노바텍 지난 십오일 추천해드렸던 종목이고요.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자, 트럼프 이 기가 들었으면 이 반도체에서 희토류로 이 미중 패권 전쟁이 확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 희토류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무기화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미국은 당연히 고율의 관세로 중국을 계속해서 압박을 할 겁니다. 자, 이 노바텍은요, 이 희토류 금속계 자석 중에 이 네오디움 자석을 이용한 시장에 주력을 하고 있는데요. 올 초에 라오스에 이 희토류 광산 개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 주가 반등에는 이 백칠억 규모의 이 자사주 취득을 결정함으로써 주주 친화적인 모습이 주가 상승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노바텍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 만 천 원을 제시해드렸었고요. 일 차 목표가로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밴드를 제시해드립니다. 자, 제 추천 종목 두 번째 테고사이언스입니다. 자, 현재 주력 제품이 피엑스 백이십일이 되겠는데요. 이 주름 개선을 목적으로 개발되는 세계 최초의 동종세포 치료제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것은 보톡스가 되겠는데요. 자, 이 부분은 이 강력한 독성으로 피부 근육을 마비를 시켜서 일정 기간 동안 주름 개선의 효과를 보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 티피엑스 백이십일은요, 인체 섬유의 아세포를 활용을 해서 이 세포의 기질과 성장 인자를 분비하게 됩니다. 자, 이것이 함몰된 이 주름 부위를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자, 줄기세포를 이용한 부작용 없고 반영구적인 세계 최초의 주름 개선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극도로 싫어하는 이 차트상 역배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드렸고요. 자, 현재 이 상단에 노란색 추세선, 이 강력 매물대와 함께 존재하는데요. 자, 이 부분 탈출만 하게 되면 백오에서 힘껏 올려치는 토스처럼 이평간에 골드가 일어나면서 정배열이 됩니다. 실제로 이 부분 다 확인까지 하시고 좀 더 높은 가격이라도 다음 눌림목에 매수를 하신다면 좀 더 안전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위험 가격의 현금화 가격은 조금 배트를 짧게 잡고요. 만 삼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제시를 해드리고요. 이 삼십 분 봉상에 장단기 이평 이격을 줄여놓은 상태에서 오후장 강력한 매수세 유입으로 다시 한번 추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기사회생 마지막 종목은 형지엘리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그동안 급등을 했던 이재명 관련주들이 좀 쉬어가는 날입니다. 제가 또 자주 말씀드렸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상승하는 종목들은 조정을 받을 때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너무나 흔한 일이라고요. 자, 이 형지엘리트의 오너인 이 최병호 회장이 이재명 대표와 이 경북 안동 출신으로 같은 고향인 게 알려지면서 관련주가 됐습니다. 자, 여기에 성남시장 시절에 이 무료 교복 정책을 쓰면서 대선 정책주로서도 엮여있는 종목이죠. 특히 최근 이 중국과 이 동남아에서 이 사립이나 국제학교들 중심으로 고급 교복으로서의 인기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자, 생각보다 조정이 좀 깊이 들어간 맛은 있지만 이제 장단기 이평에 골드가 나면서 이 파란색 급등 라인에 정확하게 꼬리를 달고 양봉을 만들었죠.
정치 테마주로서 또 지금 이평상에 이제 막 정배열의 첫 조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자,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천이백오십 원이고요. 당연히 일 차 목표가 이전 고점 근처인 삼천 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추구하는 것은 이 부끄러울 정도로 단순하게 이 파란색 급등 라인과 노란색 추세선만 쓰고 있죠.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을 타고 오래오래 유지만 된다면 한두 달 기간 안에 적으면 육십 퍼센트에서 두 배, 세 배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에 가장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스윙 거래에 있어 제일 자신 있는 차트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소통방에서 보시면 이 메디포스트 같은 종목이 그리고 산일전기 같은 종목들이 계속해서 드리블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언제까지냐? 바로 이 태성 차트처럼 이 급등 라인을 이탈했을 때 편하게 매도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이 파란색 급등 라인 근처에 왔을 때 이걸 눌림목으로 보고 추가 매수 타이밍으로 잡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홀딩이 되고 이 라인이 추가 매수 자리로 준비된 급등주 베스트 쓰리에서 추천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 추천이 상당히 괴로울 수밖에 없겠죠. 너무 높은 자리에서 추천을 했다고 말입니다. 자, 제 매매 기법이 공감이 가시는 분들만 이 소통방에 종목명을 적어주시거나 스윙 종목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제가 이십 년 동안 가장 확실하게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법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살표 따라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란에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까요. 잠깐 멈춰 놓으시고 입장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제 영상 볼 때 일 분 일 초도 놓치지 말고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제가 더 잘 알죠. 말하는 사람보다 듣는 사람이 훨씬 더 괴로운 법입니다. 자, 하지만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고 계속해서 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뿐만 아니라 이 잘못된 곳에서의 매수 매도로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는 부분 어떻게든 막아드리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까지 세세하게 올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쯤에서 이 댓글에 뭐 감사 응원 한 줄이라도 좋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하트 다 달아드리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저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 어떻게든 수익이 나시기 위해서 힘들게 영상 봐주시고요. 저도 이 짧은 영상 시간 안에 이 회사에 대한 정보와 성장 가능한 모멘텀을 알려드리고 보다 중요한 타이밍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생업에 바쁘시고 머리 복잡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짜놓으셔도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나 어렵죠. 때로는 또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한다라고 하는 것이 손실이 돼버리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함께 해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 영상 하단에 댓글란을 보시면요, 이렇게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입장을 서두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은 아무 부담 없이 이 장전 딱 세 종목씩만 공유해드리죠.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이 조금씩 쌓이는 수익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하고 수익 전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이거 외에도 수급이 꼬였거나 이 호재가 겹겹이 쌓여있지만 시가총액이 낮아서 또는 세력들이 아직 매집이 끝나지 않은 중이라 숟가락만 얹어야 되는데요. 자, 이런 종목들 오픈되어 있는 곳에서 공개해버리면 주가가 왜곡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정말로 큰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 무엇 하나 제대로 귀에 들어오시겠습니까? 자, 여기 소통방 들어오시면 다른 거는 뒤로 미루시고요. 제일 먼저 이 초대형 호재주 무조건 먼저 클릭하셔서 이 내용부터 열람하시고 미리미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발 큰 수익들 나셔서 크게 한번 웃어보기를 오늘도 기원을 하겠습니다.